활짝 웃는 깨끗한 미소는 자신뿐 아니라 보는 사람의 기분까지 환해지게 만들어주는데요. 이런 좋은 인상과 웃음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고르고 하얀 치아입니다. 치아의 배열이나 크기, 색깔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죠. 이제는 심미치료를 통해서 이런 고민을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뷰티라이프에서는 미소를 돋보이게 하는 심미치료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준비된 화면 함께 보시죠.
환한 미소의 대명사, 바르고 고운 치아. 하지만 잇몸선이 까맣고 색이 누런 치아. 이와 이 사이가 벌어지거나 덧니 옥니일 때는 웃음은 물론 자신감을 잃어 대인관계까지 어려워질 수 있다는데. 이젠 심미치료가 이런 고민을 해결할 수 있다. 특히 치아 교정의 경우 조화로운 얼굴선까지 살려주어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다는데. 오늘 베스트 클리닉 시간에는 환한 미소를 되찾아주는 심미치료에 대해 알아보자.
네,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서 치과 전문의 박진영 원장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 심미치료라고들 얘기하는데요. 심미치료란 어떤 건지 설명해 주시죠.
예전에는 치아의 건강을 위해서 치과에 내원하시는 분이 많았던 반면에 최근에는 아름다움을 위해서 치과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고 있습니다. 치아와 잇몸을 아름답게 그리고 미소를 돋보이게 만들어주는 모든 치과 치료가 치과 심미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심미치료의 종류도 다양해지지 않았습니까? 어떤 것들이 있고 어떤 환자한테 도움이 되는지 말씀해 주세요.
심미치료로는 치아 미백, 라미네이트, 올세라믹, 잇몸 성형 등이 있습니다. 치아 미백이라는 것은 치아의 색상이 너무 어둡거나 옐로우할 경우 약물을 이용하여 치아의 색소를 제거해주는 치료입니다. 라미네이트라는 것은 요즘 가장 각광받고 있는 치아 성형의 대표적인 방법인데요.
네.
쉽게 생각하면 손톱에 인조 손톱을 붙이듯이 인공 보철물을 올리는 시술입니다.
네.
치아가 벌어지거나 비뚤었을 경우 치아를 0.5mm쯤 삭제하고 거기에 치아의 색상과 모양에 맞춰서 인공 보철물을 올리면 되는데요.
네.
단기간에 하얗고 아름다운 치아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나 라미네이트를 하기 어려울 정도로 치아가 많이 벌어지거나 비뚤어진 경우에는 치아 전체를 둘러싸는 올세라믹이라는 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잇몸 성형이라는 것은 조금 낯설게 들릴 수도 있는데요. 겉으로 보여지는 잇몸의 색깔이나 형태의 이상이 있을 경우 이것을 보기 좋게 다듬는 것을 말합니다.
네.
심미치료를 받으면 짧은 시간에 치아의 여러 문제들이 다 해결되고 인상까지 달라 보인다고 하는데요. 어떤 장점들이 있습니까?
교정 치료 같은 경우에는 치료 기간이 굉장히 길고 장치를 오랫동안 붙이고 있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라미네이트나 올세라믹 같은 치아 성형은 치료 기간이 짧고 장치를 붙이고 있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간편하고 빠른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기존의 치아를 빼지 않고 치아를 삭제해서 만드는 치료이기 때문에 색상이나 형태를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아 형태를 바꿈으로 해서 자신의 이미지나 인상까지도 바꿀 수 있는 치료법이 될 수 있습니다. 사진 보시면 이분은 앞니 사이에 공간이 생겨서 라미네이트 치료를 하신 환자분이십니다. 굉장히 큰 공간으로 평소 자신 있게 웃지 못하셨는데요. 라미네이트 치료 후 벌어졌던 공간이 없어지고 자연스러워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보통 라미네이트 치료는 치아 삭제 후 본을 뜨고 일주일이면 보철물이 완성되기 때문에 간단하면서도 만족감이 매우 크십니다.
네.
다음 사진은 치아 형성기의 항생제 복용으로 치아의 심한 착색이 이루어진 경우입니다. 이런 치아의 색상은 미백만으로는 완전한 개선이 어렵기 때문에 라미네이트로 치료를 완성한 경우입니다.
네.
치아의 색상이 훨씬 밝고 자연스러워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사진은 라미네이트 치료를 기존의 handpiece를 이용하지 않고 레이저를 이용해서 치료를 한 사진입니다. 라미네이트 치료 자체가 통증을 유발하는 치료는 아니지만 레이저를 이용하면 좀 더 편안하게 시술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치아 성형을 할 때에는 욕심을 부려서 너무 많은 치아의 수를 치료하기보다는 자신의 치아를 최대한 유지하고 최소한의 치아를 치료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네. 치아 교정 외에도 잇몸 성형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잇몸 성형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잇몸 성형을 얘기하기 전에 일단 아름다운 잇몸을 먼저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요. 아름다운 잇몸이란 건강한 잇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치석 등으로 인해서 출혈이나 부종이 없이 잇몸뼈에 단단하고 치밀하게 붙어 있어야 하고요. 선홍빛을 띤 잇몸이 전체적으로 V 모양으로 치아를 감싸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출혈이나 부종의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는 건강한 잇몸이 아름다운 잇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나 이런 잇몸 성형은 특별한 질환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잇몸의 형태나 길이, 색깔에 이상이 있을 경우 보기 좋게 다듬는 것을 말하는데요.
네.
잇몸이 너무 길어서 치아가 짧게 보이는 경우 또는 잇몸이 주저앉아서 치아의 길이가 너무 길게 보이는 경우에는 잇몸 성형술을 받으실 수 있고요.
네.
잇몸의 멜라닌 색소가 과도하게 침착이 돼서 잇몸이 검게 보이는 경우에는 잇몸 미백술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잇몸 성형이나 잇몸 미백은 어떤 환자들한테 필요하고 효과가 있는지 사진을 보면서 설명해 주세요.
네, 사진 보시면 이분은 잇몸이 검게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병적인 현상이 아니라 멜라닌 색소가 잇몸에 과도하게 침착이 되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웃을 때 어두운 인상을 줄 수 있는데요.
네.
다음 사진은 레이저로 잇몸 미백을 시행한 후 사진이고요.
네.
검게 보이던 잇몸이 분홍빛의 밝고 건강한 잇몸이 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사진은 잇몸 미백 시술 과정 사진인데요. 레이저를 이용하여 멜라닌 세포층을 제거해주는 장면입니다.
네.
시술 후 사진이고요. 다음 사진은 잇몸 성형 환자분 사진인데요. 이분은 수년 전에 치아를 바르게 해주는 치아 교정술을 받으신 환자분이십니다.
네.
웃을 때 잇몸이 많이 보이시는 데다가 원래 자신이 가지고 있던 치아의 길이가 짧다 보니 웃을 때 좀 답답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네.
레이저로 치아의 길이를 늘려주는 시술을 받으셨고요. 시술 직후의 사진입니다. 시술 직후에 큰 출혈이나 부종의 흔적이 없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분은 교정 치료 중 잇몸이 증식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네.
교정장치로 인해 구강위생 관리가 잘 되지 않는 경우 계속적인 자극으로 잇몸이 증식한 경우입니다.
네.
시술 직후 사진인데요. 증식된 잇몸이 다듬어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사진은 잇몸이 치아를 많이 덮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네.
마찬가지로 잇몸을 절제해 치아 길이를 늘리는 시술을 받으시는 사진입니다.
네.
치아가 길어지고 자연스럽고 훨씬 시원한 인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치아 성형과 잇몸 성형, 미백까지 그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레이저를 이용한 치료도 있다고 하거든요. 어떤 장점들이 있을까요?
잇몸 미백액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는 멜라닌 세포층을 제거하기에 강한 화학적 약품을 사용하거나 수술 기구를 이용하여 일일이 세포층을 제거해주는 고통스럽고도 아픈 치료였던 반면에 최근에는 의학 장비의 발달로 레이저가 도입이 됨으로써 잇몸에 있는 멜라닌 세포층을 선택적으로 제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레이저 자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잇몸의 혈류순환을 도와주기 때문에 수루 동통이라든지 감염과 같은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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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효과가 얼마나 지속되는지 궁금한데요. 어떻습니까?
시술 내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요. 잇몸 미백이나 잇몸 성형 같은 시술은 한 번의 시술로 평생이 지속이 가능하고요. 치아 미백 같은 경우에는 하얗던 치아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다시 착색되거나 어두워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라미네이트 같은 치아 성형은 라미네이트 재료 자체가 가지는 내구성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라미네이트 수명이 다하면 교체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재료의 물성이 크게 개선이 되었고요. 정기적으로 검진만 잘 하신다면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네, 심미치료는 무엇보다도 관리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떻게 관리해야 될지 주의사항을 좀 정리해 주세요.
착색이 잘 된 음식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양치질 등 구강위생 관리를 철저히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주기적으로 내원하여 정기검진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건강한 치아 기능을 살리면서 아름다움까지 충족시킬 수 있는 심미치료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 주신 치과 전문의 박진영 원장님 감사합니다.